봅시다. 아, 아, 아. 다음은 오 번, 육 번을 좀 볼 거예요. 사 번 일단 패스하고 오 번이 이제 부등식의 해결 단원에서 나올 법한 문제들이야. 어. 근데 얘네들은 크게 어려울 게 없습니다. 아까 fx equal 제로 영이었던 방정식의 해결에서 얘가 부등식으로만 바뀌었을 뿐이야. 그래서 아까 equal 영, 만약 방정식 equal 영이라고 했으면은 아, 요점, 요점, 요점 이게 x축이라 했을 때 요 세 점의 x좌표를 x좌표를 구하는 게 방정식의 실근을 구하는 거랑 같다고 했었잖아요. 근데 만약에 요게 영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을 구해보세요 라고 하면 어떻게 구해야 될까? 어떤 부분을 말하는 걸까? 를 알기만 하면 됩니다. 어, 잘 봐. 에프엑스라고 하는 거는 결국 이 큰 틀에서 봤을 때 x값일까 y값일까? Y값입니다. 어. 왜 우리 y equal 에프엑스라고 하잖아. 어, y값입니다. 아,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거는 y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은 곳을 찾아보세요 라는 소리야. 어. 그러면 여기 중에서 영보다 크거나 같은 곳 누가? Y값이 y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은 곳을 찾, 찾기만 하면 되는 거야. 색칠해볼까 한번? 여기랑 여기에 맞지? 음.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그 경계가 중요한 거야. 기준점. 기준점이 어디가 되겠어? 요 놈이랑 요 놈이랑 요 놈, 요 놈이 되겠지. 어. 그래서 만약에 여기가 일이랑 이랑 삼이었어. 뭐 비율이 맞지 않지만 이러다가 쳐봅시다. 그러면 아까 만약에 fx equal 영이었을 때 실근을 모두 싹 다 구해보세요 라고 하면은 아, x는 일이요, x는 이요, x는 삼이요 라고 대답을 하셨겠죠. 근데 이게 만약에 영보다 크거나 같은 곳을 구해보세요 라고 바뀌어버리면은 이게 어떻게 바뀌는 거야? 요 놈을 활용해봐. X가 일과 이 사이 이렇게, 또는 x가 삼보다 클 때 이런 식으로 바뀌겠죠. 요 차이야. 어. 받아들이기 어렵지 않죠. 어. 그래서 얘가 어떤 식으로 문제 나오는지 오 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합시다. 오 번 한번 읽어볼게요.
상황만 좀 이해 가니? 상황은? 어, 봐봐. 에프엑스 몇 차함수?
사 차.
사 차함수. 지엑스 몇 차함수?
삼 차.
삼 차함수. 와, 좋아요. 짬뽕으로 나왔네. 아, 사 차함수라고 하면은 뭐 이런 식으로 생겼겠죠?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니까. 지금 지엑스는 몇 차함수?
삼 차.
삼 차함수야. 맞지? 음. 근데 삼 차함수가 뭐 이런 식으로 생겼다 해봅시다. 문제에서 에프엑스, 에프엑스가 항상 누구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데? 지엑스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대. 어. 그렇다는 거는 사 차 함수가 항상 삼 차 함수보다 밑에 있게 그려주세요 라는 소리잖아. 근데 여기서 움직이는 애가 누구니? 여기가 삼분의 일 x 세제곱 빼기 이엑스 제곱 플러스 a잖아. 요 a가 움직이잖아. a를 좀 높이 올려줘서 삼 차 함수를 사 차 함수보다 위에 항상 띄워버리세요 라고 하는 문제거든. 근데 이렇게 그냥 이렇게 풀면은, 그냥 요 상태로 풀면은 문제가 너무 계산이 복잡해진다고. 음. 잘 보세요. 식을 그냥 일단 나열을 해볼게. 마이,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x 네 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이엑스 제곱, 얘가 누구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지엑스 삼분의 일 x 세제곱 빼기 이엑스 제곱 플러스 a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대. 요 상황이잖아. 근데 이게 그냥 보면 너무 복잡하다고. 왜? 지금 얘는 a에 의해서 삼 차 함수가 뭐 위아래로 왔다 갔다 움직여. 그러니까 아까 방정식에서 했던 것처럼 미지수 요 놈은 요 자리 냅두고요. 나머지를 뭐 해라? 넘겨라. 넘기는 건 할 수 있잖아요. 어, 넘겨봅시다. 넘기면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 x 네 제곱 빼기 x 세제곱 이 아니죠? 삼분의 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사 엑스 제곱 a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뭐가 되니? 아까는 비교 대상 하는 비교 대상이 되는 애들이 사 차 함수랑 삼 차 함수였지. 근데 이제는 사 차 함수랑 무슨 함수? 상수함수 바뀌어버린 거야.
네.
이렇다니까 문제가. 이대로 그대로, 그대로 풀고 있는 애들은 바보예요, 바보. 음. 자, 보자. 그럼 밑에 있는 애를 한번 보자고. 사 차 함수긴 사 차 함수인데 어? 어? 어떻게 생긴 사 차 함수일까 한번 봅시다.
오.
자, 일단 미분을 해보자고. 얘 개형을 알기 위해서 미분해보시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엑스제곱 플러스 팔 엑스.
팔
얘에서 극점을 찾기 위해서는 이퀄 몇?
영.
제로라고 줘야겠죠. 음. 그러면은 마이너스 사 엑스로 묶어보자. 그럼 x 제곱 플러스 x 빼기 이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럼 얘를 만족하는 x 값은 영하고 몇이니? 일하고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네.
아, 그러면 요 사차함수는 어떻게 생겼겠구나. 그려보자. 영하고 일하고 마이너스 이 이렇게 생겼겠죠.
네.
여기가 마이너스 일, 여기가 영, 여기가 잘못 썼죠. 마이너스 이, 일 이렇게 되겠죠.
네.
어. 쌤, 사차함수를 그렸을 때 동산을 어떻게 여기는 극대값을 극대값이 두 개 있는데 어떻게 왼쪽 극대값을 더 높게 그린, 그렸나요? 여긴 더 낮게 그리고 막, 막 그린 건가요? 아니, 막 그리진 않았지. 응. 전에 그래프 파트 이에서 얘기해줬었는데 사차함수는요, 요 간격이 멀수록 내려오는 값이 더 커진다 그랬습니다.
네.
간격이 조금 더 좁으면은 올라가는 간격이 조금 더 적어요.
네.
다시 말해서 x값의 변동폭이 y값의 변동폭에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마이너스 이에서 영까지가 영에서 일까지보다 더 크죠?
네.
그래서 더 많이 떨어지게 그림을 그려놓은 거야. 어. 이렇게 놓고 봅시다. 요 놈이 요 사차함수보다 부등식을 만족하려면 a보다 항상 뭐 해야 돼?
커야 돼.
뭐 해야 돼? a보다 뭐 해야 돼?
아, 작아야 돼.
작거나 같아야 되지.
네.
어. 그렇다는 거는 내가 상수함수 a를 그렸을 때 요러면 돼, 안 돼?
안 돼요.
요러면 돼, 안 돼?
안 돼.
어때야 돼? 이렇게 위에 있어야 된다고. 어. 이래야 만족하신다고. A가. 괜찮니? 그러면 실수 A의 최소값을 구해보래. A를 어디까지 내릴 수 있니? A를 어디까지 내릴 수 있니? 우와. A를 어디까지 내릴 수 있니? A의 최소값은?
그쵸?
그렇지. 극점인 요 놈까지 접할 때 얘가 최소가 되겠죠. 이해되시겠죠? 어. 아까는 사차함수랑 막 삼차함수를 막 비교하고 그랬어야 될 것 같은데 이항만 적절히 시켜주면은 그냥 예쁘게 생긴 사차함수랑 삼차함수가 접하는 곳을 찾기만 하면 되는 거라고. 음. 요점 어떻게 찾을 건데요? 마이너스 이를 그냥 대입하세요. 어디다? 여기다. 어. 마이너스 이 대입해볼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넣어봐. 그럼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삼분의 삼십이 빼기 더하기 십육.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가 삼분의 삼십이가 나오지. 얘가 누구야? 요 놈의 y좌표. 이게 삼분의 삼십이인 거야. 따라서 답이 얼마? A의 최소값은 삼분의 삼십이가 되겠습니다.
그, 근데 저 A랑 같다는 말이 그냥 이렇게 여기 있어도 A랑 같은 거 아니에요?
응. 응.
A, A랑 같다는 게
그러니까 삼분의 삼십이가 A랑 같다는 게?
아니요, 이 함수가 네.
어, 이 함수가. 아, 이게 같아진다는 게 요거 말하는 거지?
네.
어. 봐봐. 지금 일단 답을 구한 상태에서 가보자. 얘 최소값이 그러니까 뭘 물어보고 싶은지 알겠어. 그럼 예를 들어서 A가 만약 여기 있어요.
네.
그럼 이걸 만족, 그래도 만족시키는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는 거잖아.
네.
위배사항이 있으면 안 돼요. 뭐, 뭔 소리야? 만약에 A가 여기 있어.
네.
그러면 여기는 만족하지. 여기랑 여기는 만족하지.
네.
요 점도 만족하지.
네.
작거나 같잖아, A보다. 근데 어디가 안 돼? 여기가 안 되잖아. 여기는 A보다 커버리잖아.
아,
어. 얘는 all이야, all. 항상 만족해야 돼. 이 조건을. 위배상이 있으면 안 돼. 근데 우리가 삼분의 삼십이를 A로 잡아버리면 어떻게 돼? 모든 곳이 A보다 어때? 작거나 같아버리죠. 어, 모든 곳이 항상 성립해야 됩니다. 괜찮죠?
네.
음. A가 어디 생겼어? 응. 마이너스 x 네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엑스 세제곱 더하기 사 엑스 제곱 얘가 누구보다 작거나 같다? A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이 함수를 그린 거잖아. 어떻게 그렸어? 무슨 분해서?
이
어, 미분해서 일단 개형을 잡아본 거지. 미분하니까 누가 나왔니? 저 맨 위에 있는 애. 어, 미분 한번 해보세요. 네, 부등식이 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지우개 있니? 응.
저기요.
여기 부등식 지우고. 봐봐. 이해를 잘 하셔야 돼요. 이게 미분한 거잖아. 미분한 거잖아. 얘랑 얘는 따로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요, 요 식을 미분하는 거지 요걸 요걸 관심 있는 게 아니야. 봐봐. 미분했어. 오케이. 근데 우리 미분을 왜 했냐고. 왜 했어?
네.
극대극소 잡으려고 한 거잖아. 극대점이나 극소점은 미분한 값이 몇이어야 돼?
영.
영이어야 되잖아. 그래서 이퀄 영을 잡은 거야. 어. 얘랑 전혀 상관이 없어요. A랑. 그래서 영이 되는 지점을 구해보니까 뭐랑 뭐랑 뭐였어?
영이랑 네.
영이랑 일이랑 마이너스 이였잖아. 어. 괜찮아요? 이퀄 영 두고 해놓은 게 음. 영이랑 이랑 마이너스 이였죠. 그걸 토대로 그려보니까 y축은 없어도 돼요. 이런 식으로 그려졌지. 음. x축도 없어도 돼, 사실. 음. 그래서 극점 x좌표가 마이너스 이, 영, 일 이렇게 나왔었던 거잖아. 음. 괜찮니?
네.
어. 그 상태에서 아까 구해놨었던 부등식을 해결해보자고. 요 부등식이 항상 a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대. 그럼 반대로 말하면 a는 요 부등식보다 항상 위에 있어야 된다는 소리잖아. 그래서 위에 있기만 하면 되는데 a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하니까 내려와야 돼, 내려와도 돼, 내려와야 돼, 어디까지 내려와도 돼? 극대점에 걸릴 때까지 내려와야 된다고.
괜찮니? 그 점이 삼분의 삼십이라서 a의 최소값이 얼마?
어.
그래서 그냥 답이 삼분의 삼십인 거야. 어. 괜찮니?
네.
음. 육 번도 한번 풀어볼게요. 육 번. 육 번 조금 더 쉬워요. 같은 형식인데. 그냥 그럴 때는 좌표 평면 안 그려도 돼요. 어. 그 그냥 그러니까 x축 y축 안 그려도 돼. 음. 요 상태까지 왔잖아. 음. 괜찮아? 음. 그 다음에 문제를 읽어보는 거야. 봐. 이게 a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대.
네.
요 식이.
네.
다시 말해서 A는 근데 지금 조- 전제 조건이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죠.
네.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다시 말해서 x가 영이 뭐 어디, 어디쯤 있을까? 여기쯤 있겠죠. 요 범위에서 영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 a가 어, a가 항상 얘보다 작아야 돼.
네.
그러려면 어디 어디 있어야겠어? 뭐 이런 데 있어야겠죠. 요런 데. 그치?
네.
근데 a를 최대값을 구하래. 올려. 그래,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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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올릴 수 있어? 그렇지. 거기 최소 아니, 극소값까지 올릴 수 있겠죠.
네.
여기까지.
네.
요게 y절편 어떻게 구할래? b를 대입하시면 되겠죠. 어디다가 대입해? 원래 식에다 대입해야죠.
네.
그럼 몇 나오니? 일 빼기 일 빼기 일
칠.
칠 나오니?
네.
오 나오지 않니?
네. 오.
음. 왜냐면 칠은 문제 보기 없단다. 어. 일 콤마 오 나오니?
네.
아, 그럼 A의 최대값은 어디까지 올릴 수 있겠구나?
오.
오까지 올릴 수 있겠구나. 그래서 답이 몇이다? 오 번이다. 아, 괜찮습니까?
네.
요런 식의 내용이 부등식의 해결이라는 단원이에요.
네.